남겼는데 쌤이 빨리 안 보고 진규 오빠 연결 바로 하더라니까.
어.
내 들었다니까.
아니, 그거를 내가 몇 번을 하다가 한 거예요.
아, 그랬어요.
아, 아, 지금 차 안에 있어요?
죄송합니다. 어, 네.
어떤 사람은 이불 속에서 노래를 부르고 쫓겨나 쫓기 저것도 안 하는 오히려 그냥 피해주는데, 어떤 사람은 밖에 나가서 노래를 불러야 되니 이 팔자가 더러운 팔자요.
나는 쫓겨난 게 아니고. 아, 이거 나는 쫓겨난 게 그, 그 오빠, 진규 오빠는 아직 한창이네. 아직 살아있네.
살아있지.
아, 네, 목소리고, 웃는 목소리가 아직 살아있네.
음.
아, 참나.
그, 아직 아, 지, 지금 있잖아요.
아직, 하기야.
누나 있잖아.
네.
우리 이진규 형님은 있잖아. 비아그라도 안 먹는데.
그렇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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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냐면 내가 어저께 우리 모임 했는데, 그 모임이 칠십칠 세인데도 일주일에 한두 번 더 한다네, 사랑을.
아, 그건 거짓, 그건 거짓말이고.
아, 진짜로.
봤어?
그래가지고, 그, 그분 헬스도 엄청 열심히 하거든요.
봤냐고?
어, 자기가 뭐 거짓말 하겠나, 우리 앞에서.
아니, 말로 하는 건 거짓말이고, 내가 볼 때, 내가 볼 때, 우리, 우리,
아니요. 어, 진짜 그래. 내가, 진규 오빠는 하루에 한 번 더 사랑할 것 같아.
진규 형님은 하루에 한 번이 아니고, <laughs> 하루에 한 번? 안 돼. 하루 근무하니까. 이틀에 한 번. <laughs> 자, 우리, 우리 미연 누나는 또 이제 그 아저씨한테 또 비아그라를 타서 물 먹여야 되는데, 우리 형님은 그거 안 쓴대.
아,
자, 무슨 노래 하실래요?
아유.
<laughs>
아, 방에 계시, 계신 분 안녕하세요. 진규 오빠, 화이팅!
아, 오늘 밤도.
화이팅! 백 시까지 갔다 오겠다.
어? 백 세까지?
이, 어, 그 오빠 손잡고 자고, 손잡고 가는 거는 그만큼 힘이 있어서 손잡고 자는 거야.
아니야, 누나 귓속말하는 게 더 웃기는 거야. 여보, 오늘 할까?
맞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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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예, 그, 할까, 이거. <laughs> 당신 오늘 가만히 있어 할망구야. 내가 알아서 할게.
아니야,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야. 여보, 오늘 할까?
어떻게?
허락 받아주는 거야, 허락.
허락 안 해도 막, 지끼 내끼인데, 뭐. 지끼 내끼인데.
안 돼요. 허락, 허락 안 받으면 맞아 죽어.
<laughs>
<laughs> 자, 근데 진짜 이렇게, 이렇게 말씀 들어보면, 근데 형, 형님은 실제 뵈잖아요.
맞아요. 예. 예.
실제 뵈면 되게 또 이렇게 다정하신 분이세요. 자, 우리 이양현님, 안녕하세요.
맞아.
반갑습니다. 오늘은 노래 한 곡 하세요.
그래, 그분이, 이, 이양교.
<laughs> 네. 양효.
양효님, 반갑습니다.
예. 음.
어, 어, 이름도 몰라, 여성도 몰라, 이향규님, 노래 한 곡 하이소. 내가 노래 부르고 나면.